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 가고 싶은 미니쌤입니다. 유튜브 일 년차 선생님, 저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저 사실 많이 외로웠어요. 혼자 영상 만들고 편집하는 거요? 아니요. 혼자 각종 교육자료 제작하고 배포하는 거요? 아니요. 바로 제가 만든 교육자료와 프로그램이 인공지능 교육 방향에 맞는 것일까? 제가 융합한 수업이 학생들의 발달과 성취 기준에 과연 맞는 것일까? 이런 고민이 들 때마다 많이 외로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서울시 교육청에서 저의 이런 고민을 알았는지 딱 저에게 필요한 교육 자료를 배포하였습니다. 어떤 자료인지 함께 살펴볼까요? 오늘 소개할 자료는 서울형 인공지능 윤리교육 자료입니다. 내실 있는 인공지능 교육을 위하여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올해 이월에 인공지능 literacy 교육 자료 두 가지를 배포하였습니다. 서울형 인공지능 윤리교육 자료와 교원을 위한 인공지능 첫걸음이라는 자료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자료 중에서 서울형 인공지능 윤리교육 자료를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추후에 본 교육 자료를 활용한 설명회와 연수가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 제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생기시면 참여해 보십시오. 자료집은 다음과 같이 서울형 인공지능 윤리교육의 개요, 내용 체계, 자료의 실제, 총론, 총 네 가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자료를 꼼꼼하게 분석해 본 결과 교육과정상의 근거를 가지고 나만의 인공지능 수업을 개발해보고 싶다 하시는 선생님께서는 이 번 주제를, 여러 가지 수업 사례를 먼저 살펴보고 다른 선생님께서 만드신 교육 자료를 내 수업에 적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삼 번 주제를 중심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서울형 인공지능 교육의 정의는 존엄, 포용, 공존을 지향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인공지능 윤리 교육을 말합니다. 존엄, 포용, 공존 이 세 가지 가치는 뒤에 내용 체계에서도 계속 연결되는 큰 줄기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십시오. 서울형 인공지능 윤리교육의 삼 대 주제는 각각 존엄, 포용, 공존과 연결됩니다. 존엄은 인공지능 시대의 인간 존엄성, 포용은 인공지능 사회 공공성, 공존은 공존을 위한 기술 합목적성이라는 주제와 연결됩니다. 또 각각의 주제는 인공지능의 십 대 요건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니 뒤에 내용 체계에서 이 부분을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인공지능 윤리교육의 내용 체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용 체계는 인공지능 교육 윤리의 삼 대 요건과 각 주제에 맞는 십 대 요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용 체계의 일부만 좀 떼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삼 대 주제 중 하나가 대영역으로 편제되어 있고 이 주제에 맞는 십 대 요건이 중영역으로 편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년군별로 학생 발달에 맞는 내용 요소와 성취 기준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자료의 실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삼 대 주제가 대영역, 십 대 요건이 각각에 맞는 중영역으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영역에 그것도 학년군별로 수업을 개발하신 집필진 선생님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각각의 주제는 교수학습 지도안, 교수학습 자료인 피피티와 학생용 활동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록에는 인공지능 윤리교육의 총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일부를 확대해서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용 체계에서 중영역으로 편성되어 있었던 십 대 핵심 요건별로 일반화된 지식, 구성 요소, 주요 주제, 기능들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또 인공지능 윤리교육의 성취 기준이 체계적으로 잘 정리되어 있어서 인공지능 윤리교육을 하시는데 좋은 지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드린 이 자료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자료는 인공지능 윤리교육을 위한 가이드라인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저같이 인공지능 교육에 관심이 있는 선생님들께는 오늘의 자료가 굉장히 큰 지침이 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또 학년군별 성취 기준을 개발하고 제시하였다는 점에서 각 교과별 성취 기준과 유기적으로 융합하여 의미 있는 수업을 재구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 구체적인 인공지능 수업 사례, 교수학습 도구, 자료를 소개했다는 점에서 선생님들께서 인공지능 윤리교육을 실천하시는 데 굉장히 실제적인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저의 아주 작은 바람을 조심스럽게 한번 얹어봅니다. 먼저 인공지능의 윤리교육을 넘어서 인공지능의 이해, 인공지능의 원리와 활용까지 아우를 수 있는 보다 확장적인 인공지능 교육 가이드라인이 발전 및 개발되면 좋겠습니다. 또 아무래도 본 자료가 인공지능 윤리를 주로 다루다 보니 사회와 도덕교과에 치우친 면이 있는데요. 수학, 과학, 영어 등 다양한 교과와 융합된 사례가 추가적으로 개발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형 인공지능 윤리 교육을 넘어서서 여러 지자체에서 협의하여 국가 단위의 통일된 인공지능 교육 시스템이 잘 구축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서울시의 자료 덕분에 저는 든든한 지원군을 얻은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교육에 관심 많으신 선생님들께서도 꼭 이 자료 챙겨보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함께 가요.